안녕하십니까. 위드리의 조쌤 박입니다. 오늘도 우리 튜브 가족들 활기찬 기분 좋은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OQ Animated Text라고 하는 앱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종 업데이트 날짜가 2020년 11월에 업데이트가 된 아주 따끈따끈한 앱입니다. 사용하기 쉽고 너무 좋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애니메이션이나 텍스트 스타일을 제공하고 있어서 움직이는 글씨 비디오 만들기에 딱 좋은 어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친구나 지인분들에게 연하엽서, 연하카드, 축하카드, 축하 메시지, 인사장 등을 만들어서 보낸다면 아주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그러면 OQ Animated라고 하는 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플레이스토어로 가서 상단 검색창을 손가락으로 살짝 터치한 다음에 거기에 OQ Animated Text라고 입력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라고 되어 있지만 설치가 안 되신 분들은 여기가 설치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 설치를 눌러서 설치합니다. 이런 모양으로 된 아이콘입니다. A자 아이콘. 자, 다 설치가 되었으면 홈 버튼 눌러서 빠져나간 다음에 Apps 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Apps 화면의 맨 뒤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OQ Animated. 자, 어플 눌러서 어플을 실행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화면이 어플의 홈 화면입니다. 두 개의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위에 있는 메뉴는 한 장의 카드에 쓸 때 사용하는 메뉴이고, 아래에 있는 메뉴는 두 장 이상의 카드에 쓸 때 사용하는 메뉴입니다. 여기 보시는 이 메뉴는 공유 버튼이고, 그 옆에 보이는 별 모양의 메뉴는 비디오 메이커와 연결될 수 있는 메뉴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위에 있는 메뉴를 눌러서 한 장의 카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편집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여기에 비디오 사이즈가 있습니다. 9:9, 16:9, 9:16 자신이 원하는 사이즈를 선택하면 됩니다. 자, 여기 위에 있는 T, 텍스트를 눌러서 텍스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영전하심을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영전하심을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예, 다 되었으면 여기 Done, 다음의 버튼을 터치합니다. 자, 영전하심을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기 왼쪽에 여러가지 메뉴들이 보입니다. 맨 위에 있는 화살표는 한번 누를 때마다 글 전체가 위로 한 칸씩 올라갑니다. 그 아래에 있는 버튼은 아래로 한 칸씩 내려옵니다. 왼쪽으로 화살표는 왼쪽으로 이동이 되고 오른쪽 화살표는 오른쪽으로 이동이 됩니다. 여기에 있는 이 메뉴는 한 번 누를 때마다 줄과 줄 사이의 간격이 넓어집니다. 그 아래에 있는 것은 줄과 줄 사이의 간격이 좁아집니다. 적절하게 조정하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화살표는 한 번 누를 때마다 글씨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회전이 되고 그 아래 것은 왼쪽으로 회전이 됩니다. 자, 이 아래 보시면 레터는 한 글자 한 글자 글자 단위로 적용되는 것이고 워드는 단어 단위로, all은 전체 통째로 적용이 됩니다. 자, 여기에 있는 폰트 스타일을 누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여러가지 글씨의 유형을 선택하면 됩니다. 단색으로 하고 싶으면 이 밑에 Solid Color를 선택해서 글씨를 단색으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저는 이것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영전하심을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에 그 다음으로 폰트 세팅을 터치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글씨의 사이즈나 스타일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글씨의 사이즈를 적당하게 이렇게 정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은 정렬입니다. 왼쪽 정렬, 가운데 정렬, 오른쪽 정렬입니다. 자, 이 글씨의 배경 화면을 바꾸고 싶으면 여기에 있는 백그라운드를 누르고 들어가서 배경 화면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냥 흰색으로 이렇게 놓아두겠습니다. 그 옆에 있는 스피드는 시간입니다. 글씨가 머무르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1000이 1초라고 되어 있습니다. 4000이니까 4초 동안 글씨가 머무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200씩 증가하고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100씩 증가합니다. 저는 그냥 4초로 적용시키겠습니다. Apply Time을 눌러야만 적용이 됩니다. Apply Time. 배경 화면을 바꾸고 싶으면 이 위에 있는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누르고 들어가서 배경 화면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이런 모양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적절하게 이렇게 움직이고 자르기를 누르면 이와 같이 배경 화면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배경 화면이 바뀌니까 글씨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글씨의 색을 단색 흰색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이 옆에 있는 애니메이션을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저는 이쯤 하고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Save Video를 눌러서 저장합니다. 자, 이 위에 보시면 퀄리티를 정할 수 있습니다. Low, Medium, High. 기본적으로 미디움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 비디오의 길이를 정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15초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한 7초 정도로만 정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내 목소리를 녹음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굉장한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녹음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여기 체크를 한 다음에 여기 Generate를 눌러서 저장을 합니다. 자, 목소리 입력합니다. 영전하심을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자, 저장이 다 되었습니다. 여기 홈 버튼 눌러서 빠져나오기를 한 다음에 갤러리로 들어가서 저장된 모습을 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눌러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동영상 재생. 자, 목소리 입력합니다. 영전하심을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자, 이렇게 목소리까지 입력이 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장의 카드를 작성하기 위해서 이 밑에 있는 메뉴를 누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위에 있는 텍스트를 누르고 들어가서 편집을 합니다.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빕니다. 예, Done 눌러서 빠져나오기 합니다. Done 클릭. 슬라이드 1, 슬라이드 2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슬라이드 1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슬라이드 1 배경 이미지를 바꿔보겠습니다. 갈매기 모양으로 이렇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예, 여기 A를 누르고 들어가서 여러 가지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냥 흰색 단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A를 누르고 들어가서 글씨의 사이즈를 조금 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A의 상하 좌우 화살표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서 글씨의 간격을 좀 조정을 이렇게 해 보겠습니다. 자, 그 옆에 있는 이 버튼은 배경 사진을 가지고 오는 버튼입니다. 자, 누르고 들어가서 이렇게 배경 사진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요 시계 버튼은 이제 사진이 두 장이기 때문에 요 위에 것은 사진이 들어올 때의 시간이고 이 밑에 것은 사진이 나갈 때의 시간입니다. 사진이 들어올 때 1초 동안 잠시 머물렀다가 들어와서 2초 머무르고 나갈 때에도 3초 머무르고 1초 동안 나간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저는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3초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들어올 때 1초, 3초니까 4초, 나갈 때 1초, 3초니까 4초, 총 8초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자, 다 되었으면 Apply Time을 눌러야만 적용이 됩니다. Apply Time. 다음으로는 이 버튼을 눌러서 두 번째 슬라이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새해에도 변함없으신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에 그 색상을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간 조정으로 들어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들어올 때 걸리는 시간, 나갈 때 걸리는 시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들어올 때 1초, 3초니까 4초, 나갈 때도 1초, 3초니까 4초, 총 8초가 걸립니다. 자, 아까 첫 번째 슬라이드도 8초, 두 번째 슬라이드도 8초입니다. 자, Apply Time을 눌러서 적용을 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시 한번 누르고 나가기를 해보면 첫 번째 슬라이드가 총 8초가 소요되고 두 번째 슬라이드도 8초가 소요돼서 두 개의 슬라이드를 합해서 16초가 소요가 됩니다. 따라서 나중에 저장을 할 때 최소 16초는 잡아주어야 합니다. 자, 저장을 하기 위해서 세이브 비디오 눌러 저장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퀄리티는 미디움으로 하고 여기에서 지금 30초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아까 첫 번째 슬라이드가 8초, 둘째 슬라이드가 8초, 두 개 더해서 16초이기 때문에 16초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16초 동안 슬라이드가 되고 나머지 14초는 그냥 머물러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머물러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좀 지루하니까 이렇게 20초로 잡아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음성 녹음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바로 Generate. 자, 이번에는 시간이 좀 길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자, 저장이 되기 시작합니다. 빙빙 돌면서 저장이 되고 있습니다. 다 저장이 되면 홈 버튼 눌러 빠져나가게 해서 갤러리로 들어가서 저장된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홈 버튼 누르고 빠져나가기 합니다. 자, 갤러리로 들어가서 저장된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터치해서 동영상 재생을 시킵니다. 자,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빕니다. 자, 두 번째 슬라이드. 새해에도 변함없으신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홍길동 올림. 자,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가 됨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 위에 있는 여기 점 3개 버튼을 눌러서 상세 정보 보기를 하겠습니다.
자, 2020년 11월 17일 날 제작이 되었고, 내장 메모리에 무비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고 2.75 메가바이트다. 이렇게 기본 정보를 볼 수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OQ Animate Text라는 앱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있습니다.
많이 많이 활용해 보시고 또 이웃 지인들에게도 많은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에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행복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튜브 가족 모두 화이팅!